12월 17일 금요일, 나를 깨워준 7분 플러스 아침을 여는 기도로 시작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아침에도 우리가 눈을 뜨고 새로운 하루를 시작했습니다. 이 아침에 어느 곳에서든지 아버지 하나님 앞에 나온 우리를 돌보아 주시고 주님의 말씀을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하시고 그 말씀 앞에 결단하고 순종하며 살아가길 원합니다. 코로나의 우려가 아직도 많이 남아있는 가운데 공부하고 있는 하나님의 자녀들을 붙들어 주옵소서. 작년부터 이어지는 어려운 환경 속에서 공부해야 하는 아이들을 불쌍히 여겨주시고 힘들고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집중할 수 있는 능력을 더하여 주옵소서. 코로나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이들이 있습니다. 아직도 육체적, 정신적, 경제적, 그리고 영적인 어려움 속에 있는 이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조금씩 그런 어려움에서 벗어나고 있는 이들도 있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많은 문제들이 놓여 있습니다. 이들을 위로하여 주시고 새 힘을 얻게 하여 주옵소서. 기시다 후미오 수상과 정부의 관리들과 지도자들이 국민들을 불쌍히 여기는 마음을 가지고 두려워하는 마음을 가지고 일들을 대할 수 있게 하여 주시고 그들의 결정으로 인해서 국민들이 어려움을 겪지 않도록 보호하여 주옵소서. 우리 교회 행정지원 사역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교회 전체가 잘 유지될 수 있도록 돕고 지원할 수 있는 여러 가지 사역들이 있습니다. 눈에 보이지 않지만 교회가 유지되고 운영될 수 있도록 섬기는 사역들을 복내려 주시고 섬기는 이들에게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저녁에 있을 한국부와 중국부의 금요 기도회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오프라인과 온라인으로 모임을 갖고 있지만 영이 하나로 연결되게 하시고 우리가 있는 각자의 처소가 기도의 장소, 하나님을 만나는 거룩한 곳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육신의 연약함을 가지고 있는 지체들을 위해서 기도드립니다. 우리의 부모님이, 형제 자매가, 자녀들이 아픔 가운데 신음하고 있고 병중에 있는 이들을 위하여 간절히 기도하는 지체들이 있습니다. 그 회복을 위하여 기도하는 기도를 들어주시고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함께 기도하는 가족들 위로하여 주시고 이러한 육신의 연약함으로 인하여 가족이 하나가 되고 하나님께로 가까이 나아갈 수 있는 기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믿음을 잃어버리지 않게 하시고 확신을 가지고 감사함으로 간구하게 하여 주옵소서.
못된 암세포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사라지게 하여 주시고 치료의 광선으로 저들의 아픈 부위를 비추어 주시기를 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치료의 손길로 안수하여 주시고 새로운 세포들이 소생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함께 읽을 리바이블 21, 22 본문은 역대상 9장에서 12장까지 말씀입니다. 역대상 9장에서 12장까지 말씀입니다. 그 가운데 이 시간에는 역대상 12장 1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다윗이 기스의 아들 사울에게 쫓겨서 시글락에 있을 때 그에게 와서 싸움을 도운 용사들은 다음과 같다. 아멘. 다윗이 도저히 왕이 되지 못할 것 같은 상황에 있는 모습이 바로 역대상 12장의 모습입니다. 그런데 다윗과 함께했던 수많은 용감한 용사들의 이름이 열거되고 있습니다. 조금 전에 이야기했던 것처럼 지금 이 상황은 다윗이 시글락에 있을 때입니다. 도저히 왕이 될 것 같지 않고 오히려 사울 왕에게 쫓겨다니고 있었고 마침내는 자기가 싸워서 영웅이 되었던 골리앗의 출신지인 가드에서 망명 생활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아무런 비전도 보이지 않고 아무런 희망도 없어 보입니다. 그런데 그에게로 와서 싸움을 돕는 용사들이 있습니다. 이들은 다윗의 용맹한 부하들이 되어 앞으로 함께 전쟁을 치르게 됩니다. 어떻게 이스라엘의 여러 지파에서 다윗에게로 이런 용감한 용맹한 용사들이 나올 수 있었을까? 조금 전에 이야기했던 것처럼 다윗에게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지금은 사울이 왕이고 사울이 이스라엘의 중심입니다. 모두가 사울을 따르고 있습니다. 다윗에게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음에도 불구하고 어떻게 그에게 그런 충성스러운 용맹스러운 부하들이 그를 향해서 나올 수 있었을까? 그것은 한 가지로밖에 설명할 수밖에 없습니다. 역대상 11장 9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만군의 주님께서 다윗과 함께 계심으로 다윗이 점점 강대해졌다. 다윗이 어떻게 강대해질 수 있었을까? 위대한 왕이 될 수 있었을까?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일들을 감당할 수 있었을까? 그것을 역대상에서는 간단하게 이야기합니다. 만군의 주님께서 다윗과 함께 하셨다. 만군의 주님께서 다윗과 함께 하셨기 때문에 그 누구도 다윗을 쓰러뜨릴 수 없었고 그 누구도 다윗을 이겨낼 수 없었다는 것입니다. 어떤 싸움에서든 다윗은 만군의 주님과 함께하고 있었기 때문에 승리할 수밖에 없었다는 것입니다.
시글락에 있었던 다윗, 사울에게 쫓겨서 시글락에 있었던 그 모습은 의기소침할 수밖에 없고 비참하고 희망이 보이지 않는, 도저히 무엇인가 달라질 것 같지 않은 상황이었지만 하나님께서 그와 함께 하심으로 그를 유다 지파의 왕으로 세우시고 그리고 이어서 이스라엘 전체의 왕으로 세워주십니다. 지금 눈에 보이는 것으로 의기소침하거나 좌절할 필요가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면 괜찮습니다. 겉으로 보기에 나타난 현상이나 현재의 모습, 그것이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다윗이 사울에게 쫓겨서 시글락에 있었던 것처럼 그는 아무런 희망도 보이지 않고 아무런 빛도 보이지 않았지만 하나님과 함께하고 있었습니다. 하나님과 함께하는 것이 그에게 힘이 되었고 그것이 다윗과 함께하는 사람들에게도 전달되었던 것입니다. 겉으로 보이는 현상, 현재의 모습, 그것에 좌우되는 것이 아니라, 그것에 현혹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는가. 다르게 이야기하면 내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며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거하고 있는가, 그것이 중요한 것입니다. 가장 큰 문제는 하나님을 떠나 있는데도 잘 되는 것처럼 보일 때입니다. 하나님을 떠나 있는데도 내가 원하는 일들이 이루어지고 하나님과 관계없이 살아가는데도 남들이 보기에도 잘 된다라고 이야기할 때, 그때가 정말 큰 문제입니다. 왜냐하면 내가 원하는 대로 일들이 되고 남들이 보기에 잘 된다, 잘 된다라고 이야기하면 하나님을 떠나 있다고 하는 것을 인식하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오히려 힘들고 어려운 시기가 내 힘으로는 극복할 수 없고 나 혼자의 능력으로는 해결할 수 없는 상황이 되었을 때, 바로 그때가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는 때입니다. 바로 그 순간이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고자 수고하고 애쓰고 노력하게 되는 순간입니다. 그때가 내가 약할 때, 내가 부족할 때, 내가 모자랄 때, 바로 그때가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